BBC에서도 이거를 경험담을 50분이거든요. 50분 동안 한마디도 대화를 안 하고 그냥 영상을 틀어놓고 있는 거죠. 그러면 과연 돈은 얼마나 벌까? 이게 제일 사실 중요하고 궁금한 거잖아요. 같이 공부해요 라는 유튜브 채널을 보신 적이 많을 거예요. 일명 Study with me 라고 해서 굉장히 요즘 인기가 많죠. 이걸 서비스화 시킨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름은 focusmate라고 하고요. 되게 귀여운 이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공부할 시간을 예약을 해놓고 그 시간에 들어가면 전혀 모르는 어느 누군가가 일을 하고 있고 그 사람이 일을 하는 영상을 틀어놓고 저도 그 시간에 일을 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해요. 한마디로 같이 공부해요를 서비스화 시킨 거죠. 근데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 그 계기가 참 재밌는 게 제 미국에 사는 패친이 이걸 쓰니까 자기가 맨날 해야 될 일을 미루고 안 하고 그랬는데 이걸 쓸 동안에는 이게 세션별로 이루어지거든요. 50분씩 딱 나눠지는데 딱 50분 동안은 정말 전 세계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할 때 정말 집중을 해서 하게 된다고 그 경험담을 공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이제 웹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아니 그 딱 가니까 제가 아는 심지어 콜롬비아에 있는 친구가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아니, 일단 너무 아이디어도 재미있지만은 컨셉도 너무 귀여워서 아, 이걸 좀 더 파헤쳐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검색을 더 해봤죠. 더 해봤더니 막 BBC에서도 이거를 경험담을 나눈 거예요. 그래서 막 뭐 아침 8시에 뭐 일어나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1시간 동안 50분이거든요. 50분 동안 한마디도 대화를 안 하고 그냥 영상을 틀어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이게 단순히 그냥 이상한 서비스가 아니라 더 큰 서비스로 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재밌어서 저도 그렇게 페이스북에 이렇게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런치베이스에 들어가 봤더니 네, 뉴욕 베이스이고 그리고 회사가 아니라 이 테일러 제이콥슨이라는 한 명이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2017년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또 제가 <laughs> 열심히 검색을 해봤더니 링크드인에 갔더니 이게 굉장히 잘 공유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기 개발을 좋아하는 분 보니까 또 디지털 노마드 트위터도 이렇게 봤더니 네, 열심히 본인의 서비스를 홍보하고 계시죠. 한 명이 운영을 하는 걸로 보이고 뉴욕 베이스로 확인이 됩니다. 이분은 왜 이걸 시작을 하게 됐을까 궁금한데 또 이제 읽어보니까 2011년에 자기가 계속 미루는 습관 때문에 거의 해고될 뻔했다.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이 경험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과연 돈은 얼마나 벌까? 이게 제일 사실 중요하고 궁금한 거잖아요.
근데 2018년, 이 인터뷰 자료가 2018년인데 2018년도 자료를 보니까 한 달에 700불을 donation으로, 후원으로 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5에서 20% 정도 monthly growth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또 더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 Republic이라는 그런 또 저는 사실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이것도 비슷하게 크라우드 펀딩을 해주고 후원해주는 곳인데 여기서 한 12만 불 정도 펀딩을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또 반대로 얘기를 하면 이거 외에는 현재 돈을 만들 현재 비즈니스 모델이 현재로서는 없어 보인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매달 20%씩 성장을 하고 있다. 2017년에서 2018년 기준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러한지는 또 봐야겠죠. 뭐 많은 프리랜서들과 remote worker들이 쓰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그냥 무료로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역시 프리미엄 모델이죠. 한 달에 20불, 20불씩 매겨서 돈을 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에 10불 정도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거는 계획이고 현재까지는 도입이 안 된 걸로 여겨집니다. 이게 제 account인데요. 지금 여기 upcoming 보이시죠? 여기 4시 반에서 5시 20분까지 50분 동안 이분이랑 같이 일을 할 예정입니다. 아까 떨리는데 <laughs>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있는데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클릭을 해서 request를 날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4시 반에 제가 한번 직접 써보고 어떠한지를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왔습니다. 네, focusmate를 한 50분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50분 동안 굉장히 어색하게 세션을 진행을 했는데요. 시작할 때 간단하게 안녕 인사하고 앞으로 50분 동안 뭐 할 거야? 서로 이야기를 한 10초 정도 이야기 나누고 서로 각자 이어폰을 끼고 묵묵히 50분 동안 일을 했습니다. 일을 해보고 나니까 사실 저는 이제 이건 정말 개인적인 의견인데 저는 사실 집중이 더 안 되고 더 신경이 쓰여서 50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시간이 빨리 갔다는 느낌도 들고 더 약간 나의 모습이 어떻게 나오는지 <laughs> 이런 것도 좀 신경이 쓰이고, 네, 그래서 저는 아마도 앞으로 다시는 쓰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능률을 올리는데 도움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조금 신기했던 게 이제 저랑 세션을 했던 분이 유럽에 계신 어떤 외국인 남성이었고 한 10초지만 하여튼 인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좀 위안이 되는, 그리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아 열심히 일해야겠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기 싫은 일, 오늘 같은 경우는 회계 업무를 좀 했는데 그런 것처럼 하기 싫어서 계속 밀어놨던 일 있잖아요. 그런 거를 딱 이거를 계기로 딱 하기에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바로 당장 또 시작하려고 하고 싶어도 할 사람이 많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런 진입장벽이 너무 높은 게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올해 1월 기사인데요. 현재 8,000명이 사용을 하고 있고 총 70개 국가에서 8,000명이 함께하고 있고 하루에 265개의 세션이 열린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265개의 세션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좋은 점은 처음 시작은 어려운 거 맞아요. 하지만 한번 하면 계속 할지도 몰라요. 또 밀레니얼 세대들은 다르니까 약간 같이 공부하자 봇노잼의 서비스판이니까 재밌다는 면에서는 가능성이 있는데, 역시 어쨌든 처음 진입 장벽이 너무 커서 얼굴을 이렇게 까고 뭐 전혀 모르는 사람이랑 일을 한다는 게 심리적으로 저는 계속 부담이 돼서 앞으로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많이 시작을 했는데 막 이상한 분이 나와서 이상한 짓을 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게 좀 걱정이 돼서 앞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정말 재밌는 서비스인 건 맞아요. 신기하고 재밌는데 비즈니스 모델은 여전히 약한 것 같아요. 한 달에 제가 10불을 주고 이걸 쓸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네, 그냥 재미삼아 한 번 정도 해보는 거 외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한 처음 유저가 진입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성과 남성이 어쨌든 만난다는 <laughs> 점에서 변종된 가능성이 다분해서 그런 부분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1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 그때 뭔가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생각하기에 되게 재밌고 저희가 배울 부분이 있는 서비스를 발견을 한다면 이렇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밑에 댓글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남겨주시고, 또 한번 이거 써보세요 라고 생각이 드는 서비스가 있다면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